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또 삼각대를 좀 갖고 왔죠. 요게 이제 전문가용 삼각대인데 포토클램에서 거의 상위급 시리즈는 이제 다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 왼쪽에 요걸 보시면은 제가 이제 전에 리뷰도 했고 잘 사용하고 있는 이제 포토클램의 마이스터 칠 시리즈, 그 다음에 마이스터 육 시리즈, 마이스터 오 시리즈 이렇게 되는데, 기존에 이제 오 시리즈하고 칠 시리즈는 제가 리뷰를 해서 이제 보셨을 테고, 요거는 육 시리즈는 아마 못 보셨을 거예요. 홈페이지에서도 따로 스펙이나 이런 것들이 나와 있지 않고 제품을 지금 볼 수가 없었는데, 저희 친한 작가님께서 삼각대를 하나 이제 구매하신다 그래가지고 여러 개를 이제 좀 보다가 오 시리즈로 갈지 하다 보니까 요때 이제 포토클램에서 좀 육 시리즈가 파이프로 해가지고 생산이 된다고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럼 칠 시리즈는 좀 크고 오 시리즈는 사실 오 시리즈도 완벽하거든요. 근데 요거보다 조금 더 큰 육 시리즈를 한번 구매를 해보시면 어떻겠냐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스펙을 개인에 맞게 맞춰드렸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나만을 위해서 제작이 된 그런 삼각대라고 보시면 돼요. 포토클램 같은 경우는 국내에 있는 브랜드고 이러다 보니까 기성품에 뭐 오 단, 사 단짜리를 뭐 삼 단으로 만들어주세요, 이 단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다음에 파이프 굵기를 더 굵게 해주세요, 이런 것처럼 특수한 경우에서도 제작이 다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요번에는 제가 원하는 삼각대로 이렇게 이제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우리 작가님도 요거 받아보시고 좋아하셨는데 제가 요거 좀 놓고 가라 그랬었어요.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도 좀 보여주려고. 요번에는 제가 협찬이나 이런 걸 받은 게 아니고 우리 작가님이 이제 구매하신 거를 한 일주일 정도만 좀 빌려달라 그래서 제가 요거 리뷰 좀 한번 영상 좀 찍으려고. 그래서 튼튼한 삼각대를 원하시고 이런 걸 원하시면은 요렇게 이제 육 시리즈 정도나 오 시리즈 요렇게 해가지고 주문 제작을 하셔도 아주 좋을 거예요. 저도 지금 칠 시리즈하고 오 시리즈를 계속 쓰고 있지만은 칠 시리즈는 일반 분들이 쓰기에 좀 부담감이 있어요. 이 파이프 두께도 엄청 두껍고, 제가 이제 완전히 뭐 이건 삼 미터까지 올라가는 거라서 거의 특수 분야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바디를 두 개를 올려가지고 튼튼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여기다 보조 배터리도 들어가고, 저는 그냥 뭐 일상적으로 늘 잘 사용하고 있어요. 아주 만족스러운 삼각대요. 그리고 뭐 오 시리즈 같은 경우도 이게 사십 밀리미터 튜브인데 어떻게 보면은 칠 시리즈에 좀 얇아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정도만 해도 제가 예전에 이제 뭐 알알에스나 다른 삼각대하고도 비교 영상을 한번 올려봤었죠. 근데 파이프 자체가 일단 마이스터 시리즈에는 육십오 톤급 견디는 그런 이 카본 파이프 재질이 아예 달라요, 일반 삼각대하고. 그래서 포토클램에 있는 그런 브랜드뿐만이 아니고 다른 브랜드의 삼각대들을 이렇게 봐도 마이스터에 들어가는 이 다리 튼튼함은 어디 이제 비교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요게 이제 오 시리즈 같은 경우는 제일 두꺼운 데가 이제 사십 밀리미터부터 시작이 되는데, 이 사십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손이 좀 큰 편인데 요렇게 그냥 제일 잡기 좋은 사이즈더라고요, 요게. 그 다음에 칠 시리즈로 가게 되면은 이제 잡히지가 않아요. 엄지 검지로 해가지고 이렇게 둘레를 했을 때 잡히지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육 시리즈가 간신히 잡히고, 오 시리즈는 딱 잡아가지고 내가 힘을 줄 수 있을 정도. 칠 시리즈, 육 시리즈, 오 시리즈 이렇게 보면은 파이프 두께가 사십팔 밀리미터, 그 다음에 사십사 밀리미터, 사십 밀리미터 이렇게 해가지고 사 밀리미터씩 차이가 나요. 그 아래로 내려가도 마찬가지죠. 칠 시리즈에서 사십팔 밀리미터다 그러면은 그 아래 한 단을 피게 되면 사십사 밀리미터, 그 다음에는 사십 밀리미터, 삼십육 밀리미터, 그 다음에 삼십이 밀리미터, 그 다음에 이십팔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사 밀리미터씩 계속 작아져요. 자, 그래서 이 두 개는 제, 저는 아주 만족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오 시리즈 손이 크거나 좀 키도 크고 그러신 분들은 육 시리즈를 딱 잡으시면은 이게 이제 안정감을 조금은 더 느낄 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칠 시리즈는 제 주변에도 이제 몇 분 사용하고 계시는데 조금 이제 부담스러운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삼 미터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일 미터 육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올라가는 이제 칠 시리즈에서 좀 키가 낮은 버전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제 완전히 튼튼하면서 조금 가볍다, 무게를 줄인다. 요건 삼 미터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다리 속에 아무래도 단수가 있다 보니까 무게가 많이 나가겠죠. 이제 그런 걸 구매하셔도 되는데, 일반적으로 제가 이제 오 시리즈를 이렇게 쓰면서 삼각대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뭐 스냅을 찍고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찍는 분들은 거의 삼각대 쓸 일이 없죠. 근데 이제 풍경을 찍기 시작하면은 삼각대가 정말 중요한데, 그 중에서도 제가 찍는 게 거의 이제 바다 장노출 이런 분야를 정말 많이 찍다 보니까 테마가 아예 그쪽이다 보니까 카메라나 이런 것보다는 진짜 좋은 삼각대, 튼튼한 삼각대 보면은 기분이 되게 좋아져요. 자, 그래서 이 육 시리즈 같은 경우는 오 시리즈하고 칠 시리즈의 뭐 단점이나 이런 거기보다는 사실 그냥 오 시리즈 요거 마이스터 기성품 써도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근데 조금 더 튼튼하게 그렇게 만들라고 요거를 이제 육 시리즈를 삼 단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하나만 펴놨는데, 요게 이제 장점이 뭐냐면은 분명히 이제 장점하고 단점이 있죠. 요렇게 단수가 여러 개, 뭐 사 단짜리, 오 단짜리 이런 것들은 관절이 이어지는 부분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부분이 휘어지거나 이제 힘을 받기가 좀 취약해지는 그런 문제점이 있죠. 그래가지고 여행용 삼각대, 뭐 휴대용, 그 다음에 이동이 많은 분들은 이제 부피 때문에 뭐 배낭에다가 딱 들어가는 정도, 요 정도를 이제 원하실 텐데, 그래서 이제 관절이 많아지죠. 그러면 그러다 보면은 또 관절이 많으면은 약한 부분이 있고, 삼각대를 필 때도 여러 개를 펴야 되죠. 보통 여행용 삼각대, 작은 삼각대 뭐 삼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인데 요게 한 백오십까지 펴진다, 이런 삼각대들 보면은 보통 다리마다 세 개가 있으니까 세 번 풀고, 그 위에 단 풀고, 그 위에 단 풀고, 그 위에 단 풀고 해서 보통 열두 번에서 열다섯 번 정도까지 조작을 해야지 풀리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전문가용 삼각대 같은 경우도 요게 지금 사 단짜리 삼각대인데, 사 단짜리여도 보통 이제 한 번 풀고 그 다음 다리 사용해가지고 하면은 딱 내 눈높이나 내 눈높이 위에서 살짝 카메라 조작할 수 있을 정도.
근데 요 정도가 될 거예요. 근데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워낙 크다 보니까 두 단만 피면 되거든요. 그래서 육 시리즈를 제작을 할 때 작가님 제가 써보니까 여기서 이제 더 튼튼하게 완전 끝판왕의 삼각대를 만들려면은 단수를 줄여야 된다. 단수를 줄이면은 일단 관절이 지금은 이렇게 똑같이 펴도 이 오 시리즈 같은 경우는 하나, 둘, 두 개가 생기죠, 관절이. 근데 얘는 지금 제일 두꺼운 파이프 사십사 밀리미터, 그 다음에 사십 밀리미터 두 개만 펴져요. 그리고 관절이 여기, 여기밖에 없어가지고 장점은 요렇게 이제 하나 피고 또 잠그고 또 키 높이를 조절을 하려고 그러면은 아래 걸 또 풀로든가 아니면 아래 걸 또 조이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롱 버전으로 일반 버전보다 더 길게 만들었어요, 제가. 그래서 높이는 오 시리즈하고 요거하고 똑같이 이 미터로, 최대 높이는 이 미터로 올라가는데 이 미터를 삼 등분 해가지고 만들어 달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그냥 찍으실 때는, 돌아다닐 때는 자, 가지고 다니다가 다리 하나씩만 그냥 관절 하나만 풀면은 바로 조작해서 조금 더 빠르게 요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사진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대신에 이제 휴대하기가 좀 불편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접어보면은 지금 여기는 요렇게 이제 특수 제작한 스파이크가 달려 있는데, 저는 근데 요거를 이제 칠 시리즈도 가지고 다니다 보니까 이게 크게 이제 불편함을 못 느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스파이크를 빼면은 보통 허벅지 옆으로 조금 오겠네요. 지금 이십 센티미터가 아래가 이제 더 박혀서 그러는데, 요렇게 해도 뭐 들고 다니거나 그럴 때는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요걸 그대로 차에다 이렇게 실어 놓는데, 요 정도면은 이동하는데도 불편이 없어가지고, 만약에 이제 사진을 찍는 주된 피사체가 막 멀리 가고 그런 게 아니라 그러면은 요렇게 이제 길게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랑 오 시리즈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오 시리즈는 요거는 그냥 휴대하기도 딱 좋아요. 적당하게 누구나 쓸 수 있게 무난하게 이제 사 단으로 만들어 놔가지고, 자, 요렇게 접으면은 자, 요 정도가 차이가 나요. 지금 이렇게 대략적으로 보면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뭐 큰 차이가 아니죠. 제가 쓰는 삼각대들은 아래다가 이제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어요. 나사까지. 이렇게 스파이크를 달아놔가지고 그러는데, 다리에서부터 자, 원래 기존의 스파이크가 있다 생각하고 요렇게 올면은 한 팔십칠, 팔십칠 센티미터, 팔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한 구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 그래서 구십 센티미터 정도 되다 보니까 이제 플래그십이라고 부르는 그런 삼각대들이 보통 이제 오 시리즈 정도의 사 단, 요 정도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이십 센티미터가 커지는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제 이런 걸 이제 구매를 하신다는 분들은 더 튼튼한 걸 원한다 그러면 이렇게 삼 단으로 제작을 해버리고, 그냥 오 시리즈로 충분하다 그러면 이렇게 가셔도 되고, 근데 오 시리즈보다 조금 더 튼튼했으면 좋겠어 그러면 육 시리즈에다가 제작을 해버리면은 오 시리즈 파이프보다 사 밀리미터씩 더 두꺼운 요런 이제 삼각대가 만들어지겠죠. 자, 그래서 다리를 요렇게 한번 펴보면은, 자, 다리를 한번 펴볼게요. 자, 요게 이제 다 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 펴고, 자, 이것도 펴고, 자, 높이가 꽤 많이 올라가죠? 자, 삼각대가, 그리고 이 포토클램 같은 경우는 공차가 없어가지고 아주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삼 밀리미터씩 작아지는데 그 틈도 완전 최소화를 한 것 같아요. 자, 조작감도 아주 좋고. 자, 쭉 한번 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대로 폈을 때 기본 스파이크가 들어갔을 때는 요거보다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낮아지겠지만은 지금 이제 꽤 높죠. 롱 버전의 와이드 버전이에요. 그래서 허브가 센터 칼럼이나 이런 거를 이제 추가로 달 수는 있지만은 이 와이드 버전에서는 이 아래로 옛날처럼 이제 다른 프로페셔널이나 이런 버전들처럼 이 아래로 내려오는 구조가 아니고 여기에다 그냥 돌려서 끼우는 방식이거든요. 그래가지고 키 높이에서 조금 더 올라간다. 요 정도는 제작을 해야 돼요. 그래서 보통의 삼각대들은 여기서 이제 엘리베이터 뭐 올리고 이제 이런 방식들도 있는데, 요렇게 이제 특수 제작을 해가지고 할 때는 센터 column을 이런 이제 프로 버전에서는 안 쓰는 구조다 보니까 키에서 한 삼, 사 센티미터 높게 요렇게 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한 이 미터 정도 되면은 높이가 얼추 어떤 피사체든지 거의 다 맞을 거예요. 자, 그리고 다리를 요렇게 쭉 보면은 지금 이제 삼 단으로 제작을 했다 그랬죠. 그래가지고 사 단, 오 단이 되보면은 삼각대들이 한 사 밀리미터 정도, 포토클램 같은 경우는 그래요. 한 사 밀리미터 정도씩 아래 튜브가 이제 얇아지는데, 지금 이렇게 삼 단으로 만들어 버리니까 제일 아래가 사십사, 사십, 그 다음에 삼십육 밀리미터 이렇게 튜브가 돼요. 그러니까 제일 아래 다리만 이렇게 펴도 다른 삼각대에서 한 삼 시리즈에서 이제 사 시리즈 정도, 그 정도 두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휠 일이 거의 없어요. 이렇게 쭉 보면은 제가 이제 칠 시리즈도 만져보고 오 시리즈도 만져보지만은 그때도 되게 튼튼하다 그랬는데 이게 육 시리즈가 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지금 삼 단이죠. 아주 견고해요. 제가 이거 <laughs> 할 때 작가님 받자마자 이제 저희 스튜디오로 갖고 오셨는데, 야, 이거 보자마자 너무 탐나더라고요. 자, 그래서 요렇게 이 미터 정도로 해가지고 삼 단으로 돼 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살짝 돌려봐도 딱 이제 화면으로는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은 일반적으로 이거를 이제 옆에서 내가 쓰는 삼각대나 일반 삼각대하고 보시면은, 야, 이거 삼각대 진짜 튼튼해 보이는데 그렇게 느끼실 거예요. 오 시리즈 같은 경우도 이제 제일 피면은 아래 다리가 사십 밀리미터부터 시작하니까 사십, 삼십육, 삼십이, 이십팔 밀리미터가 돼요. 이십팔 밀리미터가. 그러면은 사실 이것도 제가 처음 받았을 때는 그렇게 이십팔 밀리미터도 얇다고 생각하진 않았었는데, 지금 여기에서 보니까 삼십육 밀리미터가 되다 보니까 되게 이제 약해 보여요. 자, 근데 뭐 실제로 그렇게 약하지는 않다. 오 시리즈만 써도 충분한데, 진짜 이제 요거는 이제 나만의 삼각대로 완벽하게 만들어 버린 거죠.
자, 그래서 뭐 공차 같은 거 없고 흔들림도 없고, 그리고 요걸 이제 제가 받아보니까 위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거는 여름에 이제 물에 들어가거나 이럴 때도 지금 저희가 스파이크 제작한 거를 보니까 요 두께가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이제 여름에 바닷가 들어가가지고 물에 들어가서 이제 촬영하는 그런 일이 많을 때, 그럴 때도 딱 좋을 것 같아요. 끝에가 작아지는 게 아니고 요 크기랑 딱 맞아가지고 이런 것들도 아주 마음에 들어요. 자, 그리고 이 허브 부분이 좀 바뀌었어요. 기존에는 아마 이제 요렇게 은색으로 좀 빛났죠. 그래서 제가 쓰던 이제 칠 시리즈, 육 시리즈도 그렇고 이제 롱 버전이 보통 요렇게 됐었는데, 요번에 육 시리즈를 보니까 요렇게 이제 어두운 다크색으로, 요것도 아마 이제 하드 아노다이징이나 이런 무슨 처리를 했겠죠. 그래서 요 색깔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이 연결 다리하고 연결되는 허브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백 밀리미터 하프 볼로 연결이 되거나 사진용으로 고정해서 볼 헤드랑 연결되는 요 부분이 요렇게 어두우니까 어, 제 눈에는 훨씬 좋더라고요. 이게 이 밝은, 원래 기존에 이제 밝은 색보다. 그래서 요거는 사실 뭐 다 바뀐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추가 부품 같은 경우도 제가 일단 홈페이지는 없더라고요, 이게. 근데 기존의 거하고 보면은 상당히 이제 고급스럽다. 이 사분의 일 나사선도 세 개가 그대로 다 달려 있어서 여기다 뭐 핸드폰을 닫는가 보조 배터리나 이런 걸 달아서 다 사용할 수도 있고. 자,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보면은 저는 마음에 아주 쏙 들어요. 한 이백 퍼센트 이상. 그래서 저도 이제 요런 게 있다 그러면은 요걸 가지고 다닐 것 같아요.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단만 펴가지고 내 눈앞에 딱 오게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사진 찍을 때 보면은 삼각대 피는 걸 아마 제일 짜증 내실 거예요. <laughs> 피고 접고 막 이러는 게. 근데 한 번 조작으로 해가지고 이제 다 풀, 풀어버릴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에서도 아주 상당한 이점이 있죠. 그리고 뭐 튼튼한 거는 뭐 이제 이걸 따라갈 수가 없을 테고, 지금 칠 시리즈도 마찬가지로 한 단만 피면 딱 눈에 이제 이런 오는 분위기인데, 뭐 이거를 이제 뭐 거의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항상 얘기했지만 이 포토클램 같은 경우는 요게 이제 이 단, 두 번째 다리 이 단 높이를 딱 했을 때 기가 막힌다 그랬죠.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그대로 고형식 그대로 따라가요. 자, 여기도 자, 이렇게 딱 보면은 자, 이 단을 피면은 일 단에서 그렇게 많이 내려가지가 않죠. 저번에도 제가 이제 보여드렸지만 다른 삼각대들 같은 경우는 이 단이면은 바로 그냥 훅 허리 아래로 내려가 가지고 쓸 수가 없는데, 지금 요 정도가 되니까 다리 한 단 펴가지고 딱 좋겠네요. 요 정도면. 카메라를 한번 달아볼게요. 자, 이렇게 했을 때 허리를 조금 수그리거나 이런 정도로 했을 때 그냥 딱 눈높이 딱 와요. 그러니까는 요렇게 이제 이 단으로 조금 더 넓게 펼쳤을 때도 제가 이제 키가 백칠십팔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 정도 키가 있는 분들은 삼각대 더 길게 피거나 그렇게 할 일이 거의 없겠죠. 그래서 제일 두꺼운 다리로 그냥 쓰시면서 요렇게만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물론 여기서 내가 이제 원하는 각도로 더 낮추고 더 높이고 이제 이렇게 할 수 있지만은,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제일 많이 찍을 때는 그냥 보통은 눈높이로 보고 그 다음에 삼각대 이제 자세를 낮추거나 높이거나 하죠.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찍을 때는 이 각도로 두 번째 다리만 쫙 넓게 펴놓으면은 전혀 문제가 없어요. 요 각도를 이제 많이 쓰는 이유는 삼각대가 옆으로 이동이 잘 안 되죠. 이렇게 바람이 아무리 불거나 그래도 이 정도 각도를 제가 좋아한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는 보통 이제 넘어질 수 있는 각도가 아니에요. 웬만해서는 요게 다리가 휘어지지도 않는 각도에 거의 마지노선이고, 조금 더 이렇게 넓어지면은 위에서 누르면은 쑥쑥쑥 내려가겠죠. 근데 요 각도가 지지도 잘 되면서 혹시나 뭐 물에 들어가서 찍을 때 파도가 치거나 해도 잘 넘어갈 수 있는 각도가 아니라서 요거는 뭐 제가 삼각대 포토클램에서 아주 극찬을 하는 부분이죠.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뭐 물방울 수평계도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 제가 이제 요거를 이제 뭐 제게 아니니까 뭐 밖에 나가서 이렇게 사용하고 뭐 그러진 못했지만은, 제가 포토클램 걸 한두 번 써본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뭐 밖에 나가서 뭐 굳이 뭐 테스트를 해가지고 바람을 견디니 뭐 이런 정도의 수준으로 테스트할 게 아니에요. 눈으로만 봐도 대충 알거든요. 그러니까 오 시리즈 이상만 가도 안정되게 사용을 하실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오 시리즈 정도만 돼도 여자분들도 이거 꽤 무거워하거든요. 무겁고 부피도 크고, 그래서 요걸 이제 나중에는 사 시리즈도 좀 궁금하네요. 그래서 튜브를 좀 작게 사 시리즈 정도 해가지고, 사 시리즈면은 여기가 사십사, 사십, 사십이니까 한 삼십육, 삼십육 밀리미터 정도부터 시작하겠네요. 그래서 그런 거를 삼 단으로 해가지고 꼭 이 미터까지가 아니고 여자분들은 그렇게 제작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한 마이스터 레벨로 해서. 근데 일단은 삼각대를 진짜 고급으로 쓰고 싶다라면은 요렇게 이제 프로페셔널이나 이런 버전들도 아마 주문 제작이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마이스터 레벨은 일단 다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마이스터 레벨로 해서 한 사 시리즈 정도 해가지고 한 뭐 한 키 정도? 뭐 너무 높이 올라가는 것들은 좀 부담스럽고 그렇다 그러면은 한 키 정도 백육십, 백칠십 정도에 맞춰가지고 삼 단으로 제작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남자분들은 제가 봤을 때 저 정도 되는 몸짓의 남자분들이나 조금 작으셔도 요 정도는 써야 되니까 이 미터는 넘어가면은 일단 수평에 걸리거나 이런 거 문제없이 다 촬영할 수가 있는데, 여자분들은 아무래도 좀 힘들죠. 그런 게 삼각대가 좀. 저도 이렇게 같이 다니는 분들 보면은 제가 가끔씩 들어드린다고 하면은 아주 뿌리치고 혼자 <laughs> 들고 씩씩하게 다니시는 분들이 저희 주변에는 이제 다 그런 분들이긴 한데, 옆에서 보면은 좀 안쓰러울 때가 있어요. 제가 볼 때 한 일 미터 한 육십, 칠십 정도를 하면은 요렇게 육 시리즈에 비해서는, 비해서는 크기도 줄어들고 그러다 보니까 무게도 좀 많이 줄어들 거예요. 그래서 삼각대를 내 마음대로 만들어서 한번 사용을 해보겠다, 그런 분들은 포토클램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그런 상담을 좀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제가 봤을 때 남자분들은 뭐 기성품으로 이제 오 시리즈를 쓰시던가 단수만 삼 단으로 줄이고 크게 다른 건 한 게 없어요. 사실은 단수만 줄이고 높이하고 이제 그거만 맞춘 거니까 아주 제 맘에는 요게 쏙 들어요. 그래서 제 손에도 아주 제일 기분이 좋게 잡히는 요런 느낌이고, 튼튼하고 안정감을 딱 주는 그런 두께감으로 해가지고 딱 한 단만 펴가지고 이제 촬영을 할 수 있게 이렇게 해서 아주 마음에 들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이제 포토클램 마이스터 육 시리즈, 뭐 모델명으로 하면은 육육삼일이 되겠네요. 그죠? 육 시리즈에 그 다음에 이제 육십오 톤급의 카본을 쓰고 삼 단, 그 다음에 첫 번째 모델 해가지고 육육삼일 정도 되겠는데, 요런 삼각대 이제 관심이 있으시다. 그 대신에 휴대성은 없어요. 휴대성은 삼각대만 거의 한 구십 센티미터 정도 되죠. 다 접은 길이가. 그러니까는 나는 좀 많이 이동하면서 찍는다 이런 분들은 요런 삼각대를 쓰시면 안 되겠죠. 약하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조금 가방에다 딱 넣어가지고 덜컥덜컥 거리지 않게, 그래서 작은 삼각대를 쓰셔야 되고, 우리 같이 차에서 이동하면서 차에서 내려서 그렇게 많이 이동하지 않는다 이런 분들한테는 요런 이제 한 육 시리즈를 삼 단으로 제작을 해가지고 이 미터 높이 삼 단으로 그러면은 아주 튼튼한 삼각대를 사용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요걸로 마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